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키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 친구한테 받은, 아니, 친구한테 받은 게 아니라 친구랑 같이 교환을 했는데, 미니어처로 교환을 하는데, 근데 약간 미니어처랑 비슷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미니어처하고 뭐 그런 것들이 섞여 있는 장난감들도 있거든요. 액괴 만들 것도 좋거든요, 걔가. 자, 일단은 이게 향가루래요. 이게 확연히 냄새가 진짜 좋아요. 어? 냄새 좋다. 어떡해. 이거는 향가루 표현제라고도 하기도 하고, 와, 이거, 와, 밀가루 같다. <laughs> 밀가루 같다. 그리고 또 이쑤시개. 이쑤시개 조금 두꺼운 거, 저는 얇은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거는 뭐 막혀있는 와인병. 요거는 그냥 어디에다가 두는 뭐 그런 거. 미니어처 할 때 옆에다가 음식 놔두고 그러는 거. 요즘에 제가 영상 안 올리죠? 죄송합니다. 이번에는요, 마리오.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1, 2, 3, 1. 어머, 됐는데? 가자. 돌리자마자 이런 게 들어가요. 또 핀셋도 줬어요. 저희 집에 핀셋 많은데 핀셋도 줬더라고요. 오. <laughs> 자, 요거는 대일밴드 놔두는 거, 나 미니어처 뭐 그런 거 놔두는 거 하고, 선물 박스, 그리고 반지 박스인데 요것만 빼면 이제 사용할 수 있거나 아니면 반지를 넣거나 뭐 그럴 때 사용하겠죠? 또 친구가 필요 없다면서 버릴 거라고 했는데 제가 버리지 말라고 했는데 액괴를 보여드릴게요. 쭈쭈쭈 액괴. 액괴가 진짜 잘 되거든요, 이거는. 손에 묻지 않고요. 진짜 손에 안 묻는다. 좀 느리게 흘러요. 느리게.
이렇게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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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액괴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산 거래요. 액괴가 와, 예쁘다. 근데 어떻게 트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이번에는요. 공병에 담긴, 왜 안 터지지? 안 불러. 네, 반짝이 가루. 이거 액괴 만들 때 쓰기도 하잖아요. 자, 이번에는요, 매니큐어예요. 매니큐어를 제가 조금 좋아해가지고 발라볼게요. 색도 좋다. 원래 교환하는 건데 가지고 싶은 거 있으면 다 가지라고 하라고 하고 그렇거든요. 예쁘다. 또 계량컵 같은 거? 또 약봉지. 아, 이거 지워지면 안 되는데. 약봉지를 줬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 자르잖아요. 그럼 고데기로 다시 붙인대요. 고데기로. 쫙 붙이면 된대요. 와, 신기하다, 근데. 언제는 캡슐 편지 먹는 약 아닙니다. 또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아이폼하고 아이클레이. 아이폼, 아이클레이. 아이폼은 대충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아이폼이, 저는 진짜 아이폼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이클레이는 액괴 만들 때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숟가락하고, 또 이렇게 스푼, 그리고 또 이렇게 그릇, 어딨지? 어딨지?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 줬어요. 주제, 경화제. 또 뭐 줬지? 여기 있다. 칫솔도 줬어요. 이거는 빵이나 뭐 그런 거 만들 때 밑에 이렇게 이렇게 솔솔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걸로 하는 거. 또 집게도 주고, 이렇게 만들 때 사용할 그릇도 줬어요. 또 이렇게 딸기 토핑도 줬어요. 더 찾아보고 있지만 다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그분이 선물을 해주시니까, 아니, 선물이래. 교환을 같이 했는데 진짜 교환하기 잘했나봐요. 네, 일단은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빠이빠이.